불과 11분도 되지 않는 시간 동안 당신의 신경계는 혼돈에서 평온으로 급격히 이동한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절반 가까이 급감하고 면역세포는 마치 전투를 준비하는 군대처럼 활성화된다. 세포 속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는 갑자기 최대 출력 모드로 전환된다. 이것은 명상이 아니다. 마음을 비우는 상상도 아니고 신비로운 고대 의식도 아니다. 지금 당신의 몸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생물학적 변화에 대한 이야기다. 많은 사람들은 평생 동안 자신에게 이런 리셋 버튼이 존재한다는 사실조차 모른 채 살아간다. 하지만 이 짧은 시간 동안 당신의 몸은 스스로를 다시 설정할 수 있는 능력을 드러낸다. 그 변화는 느낌이 아니라 수치로 증명된다. 호흡 몇 번과 의식적인 멈춤만으로 신경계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는 순간 우리는 질문을 던지게 된다. 인간의 한계라고 믿어왔던 것들은 과연 진짜 한계였을까? 아니면 단지 사용법을 몰랐을 뿐일까? 이 이야기는 특별한 소수의 사람만을 위한 것이 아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 지치고 긴장에 익숙해진 모든 사람을 위한 이야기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은 그 문 앞에 서 있다. 이 문을 열 것인지 아니면 다시 이전의 상태로 돌아갈 것인지는 오직 당신의 선택에 달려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신경계는 생존 모드에 갇혀 있다. 문제는 당신이 위험에 처해 있어서가 아니라 몸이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이다. 현대의 일상은 끊임없이 교감신경을 자극한다. 출근길의 교통체증, 끝없이 울리는 메신저 알림, 답장을 미루기 어려운 업무 이메일 하나하나가 과거 인류에게는 포식자를 마주한 순간과 같은 신호로 해석된다. 당신의 몸은 주택대출 고지서와 생존의 위협을 구분하지 못한다. 그 결과는 명확하다. 만성 피로, 이유 없는 긴장, 쉽게 가라앉지 않는 불안, 그리고 쉬고 있어도 회복되지 않는 몸 상태. 에너지는 고갈되고 면역력은 약해지며 신경계는 진정하는 법을 잊어버린다. 많은 사람들은 이것이 나이 때문이거나 성격 탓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진실은 다르다. 당신의 몸은 고장난 것이 아니라 잘못된 신호에 너무 오래 노출되어 있었을 뿐이다. 문제는 스트레스 자체가 아니라 스트레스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상태다. 긴장은 계속되는데 회복은 일어나지 않는다. 그래서 사람들은 늘 바쁘고 늘 피곤하며 늘 머릿속이 멈추지 않는 느낌 속에서 하루를 버텨낸다. 그리고 어느 순간 이것이 정상이라고 착각하게 된다. 하지만 이 상태는 정상도 자연스러운 것도 아니다. 신경계는 원래 전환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다.
긴장과 이완 사이를 자유롭게 오갈 수 있어야 한다. 그 균형이 무너졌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질문해야 한다. 과연 이 상태로 계속 살아가는 것이 옳은가? 아니면 다른 길이 존재하는가? 이 지점에서 한 인물이 등장한다. 네덜란드 출신의 한 남자, 사람들은 그를 아이스맨이라고 부른다. 그는 얼음물 속에 장시간 들어가 있고 눈 덮인 산을 반바지 차림으로 오른다. 겉으로 보면 극단적인 퍼포먼스를 하는 괴짜처럼 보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진짜 논란은 그의 기록이 아니라 과학 실험실에서 벌어진 일들이다. 그는 자신이 특별한 유전자를 가진 존재가 아니라고 반복해서 말해왔다. 오히려 평범한 인간이 의식적인 훈련을 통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싶었다고 한다. 그리고 그 말은 단순한 주장으로 끝나지 않았다. 2014년 연구진은 그와 동일한 훈련을 받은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다. 인체에 강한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물질을 주입하자 아무런 훈련을 받지 않은 사람들은 고열과 오한, 극심한 불편함에 시달렸다. 하지만 그와 훈련된 그룹은 달랐다. 염증 수치는 절반 이하로 떨어졌고 증상은 거의 나타나지 않았다. 그들은 자신의 면역 반응을 의식적으로 조절하고 있었다. 이 결과는 많은 과학자들에게 충격을 주었다. 자율신경계와 면역 시스템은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라고 배워왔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 실험은 그 믿음을 정면으로 부정했다. 인간은 생각보다 훨씬 더 깊이 자신의 몸에 개입할 수 있었다. 이 순간부터 논쟁은 시작된다. 이것은 단순한 호흡법인가? 아니면 우리가 믿어온 인간의 한계를 다시 써야 하는 증거인가? 이제 핵심으로 들어간다. 이 변화는 우연도 정신력의 문제가 아니다. 모든 것은 세 번의 호흡 사이클에서 시작된다. 첫 번째 라운드에서 강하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을 반복한 뒤 숨을 멈추는 순간 혈액의 상태가 변하기 시작한다. 산성에 가까웠던 혈액은 점차 알칼리성으로 이동하고 이 작은 변화는 몸 전체에 연쇄 반응을 일으킨다. 병원균이 살아가기 어려운 환경이 만들어지고 동시에 신경계는 강한 각성 신호를 받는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각성이 통제된 상태라는 것이다. 일상 속 스트레스처럼 무작위로 터지는 반응이 아니라 스스로 켜고 끌 수 있는 스위치에 가깝다. 두 번째 라운드로 들어가면 몸은 이 자극을 위협이 아닌 훈련으로 인식하기 시작한다.
미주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이완과 회복을 담당하는 부교감신경의 힘이 점점 강해진다. 이는 단순히 긴장을 푸는 것이 아니라 긴장 후에 얼마나 빨리 돌아올 수 있는지를 훈련하는 과정이다. 세 번째 라운드에 이르면 놀라운 변화가 나타난다. 몸은 각성과 이완을 자연스럽게 오가며 균형을 되찾는다. 연구자들은 이를 통제된 스트레스 적응 상태라고 부른다. 신경계는 더 이상 한쪽으로 고정되지 않는다. 필요할 때는 즉시 깨어나고 끝나면 빠르게 회복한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된다. 신경계는 자동이지만 완전히 무의식적인 시스템은 아니라는 점이다. 의식은 생각보다 훨씬 깊은 곳까지 도달할 수 있다. 이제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가 등장한다. 바로 차가움이다. 반드시 필요한 조건은 아니지만 이 요소가 더해질 때 변화는 훨씬 강력해진다. 차가운 물에 몸을 노출시키는 순간 몸은 즉각적으로 위협 신호를 감지한다. 심박수는 빨라지고 호흡은 거칠어지며 본능은 벗어나라고 외친다. 하지만 여기서 도망치지 않고 호흡을 유지하면 전혀 다른 일이 벌어진다. 몸은 이 스트레스를 파괴가 아닌 성장의 신호로 해석하기 시작한다. 과학자들은 이것을 유익한 스트레스라고 부른다. 소량이지만 강도가 분명한 자극이 오히려 시스템 전체를 단단하게 만드는 현상이다. 호흡과 냉자극이 결합되면 노르에피네프린 분비가 급격히 증가한다. 이 물질은 집중력과 각성을 높이는 동시에 염증 반응을 억제한다. 면역세포의 활동은 활발해지고 몸은 외부 환경에 더 빠르고 정확하게 대응한다. 흥미로운 점은 이 모든 과정이 고통을 참아내는 인내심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다. 핵심은 통제다. 차가움 속에서도 호흡을 유지하고 공포가 아닌 선택으로 머무르는 순간 신경계는 새로운 기준을 학습한다. 위험한 상황에서도 패닉에 빠지지 않고 균형을 유지하는 법을 몸이 기억하는 것이다. 이 경험은 차가운 물을 벗어난 이후에도 남는다. 일상의 스트레스 앞에서 이전보다 덜 흔들리고 더 빨리 회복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몸은 이미 한계를 넘는 법을 배웠기 때문이다. 하지만 진짜 놀라운 발견은 그 다음에 나타난다. 연구자들이 더 깊이 들여다보았을 때 이 방법이 단순히 신경계나 면역 반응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 드러났다.
변화의 중심에는 미토콘드리아가 있었다. 미토콘드리아는 세포 속에서 에너지를 생산하는 핵심 기관이다. 우리가 숨쉬고 생각하고 움직일 수 있는 모든 힘은 이 작은 구조물에서 만들어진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이가 들수록 이 기능이 점점 약해진다는 점이다. 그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지속적인 피로, 집중력 저하, 이유 없는 무기력이다. 그런데 통제된 호흡과 산소 부족 상태, 그리고 다시 산소가 풍부해지는 과정을 반복하면 세포는 위기 신호를 감지한다. 그리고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 공장을 만들기 시작한다. 이것을 미토콘드리아 생성이라고 부른다. 마치 세포가 다가올 도전에 대비해 예비 발전기를 추가로 설치하는 것과 같다. 이 과정은 몸 전체의 에너지 생산 능력을 근본적으로 끌어올린다. 그래서 이 방법을 실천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변화는 단순한 기분 개선이 아니다. 하루 종일 지속되는 안정적인 에너지, 카페인 없이도 유지되는 집중력, 그리고 예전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회복 속도다. 이것은 에너지를 잘 관리하는 수준을 넘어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능력 자체가 바뀌는 경험이다. 몸은 더 이상 부족함을 전제로 움직이지 않는다. 충분하다는 감각 속에서 기능하기 시작한다. 이 변화가 특별한 사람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이 중요하다. 이 방법을 실천한 많은 사람들은 비슷한 순간을 경험한다. 늘 같은 시간대에 찾아오던 오후의 급격한 에너지 저하가 사라지고 집중력이 끊기지 않은 차에 하루를 마무리하게 된다. 예전 같으면 커피나 단 것에 의존했을 시간에도 몸은 안정적으로 작동한다. 머릿속이 맑아지고 결정을 내리는 과정이 한결 수월해진다. 이는 의지가 강해졌기 때문이 아니라 뇌세포가 충분한 에너지를 공급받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밤이 되면 또 다른 변화가 나타난다. 피곤하지만 잠들지 못하던 상태에서 벗어나 깊고 안정적인 수면으로 자연스럽게 들어간다. 몸은 이제 긴장을 놓아도 안전하다는 신호를 인식한다. 신경계가 다시 균형을 회복했기 때문이다. 이 모든 변화는 극적인 사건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몸이 원래 설계대로 돌아가는 과정에 가깝다. 우리는 오랫동안 긴장 속에서 살아왔고 그 상태에 익숙해졌을 뿐이다. 하지만 몸은 기억하고 있다. 어떻게 회복해야 하는지, 언제 멈춰야 하는지, 그리고 다시 힘을 모아야 할 순간이 언제인지. 이 방법은 새로운 능력을 주입하는 것이 아니라 잊혀졌던 능력을 깨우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변화는 조용하지만 분명하다. 어느 날 문득 예전과 같은 상황에서도 자신이 덜 흔들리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이제 마지막 단계에 이른다. 변화는 이해하는 순간이 아니라 직접 경험하는 순간 완성된다. 그래서 하나의 제한이 남는다. 단 일주일이다. 하루에 3번의 호흡 사이클, 약 21분. 시작하기 전과 후에 자신의 에너지 수준과 스트레스 반응을 솔직하게 느껴보라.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관찰이다. 며칠이 지나면 작은 차이가 먼저 드러난다. 반응이 느려지고 감정이 폭발하기 전에 한 박자 멈출 수 있게 된다. 그리고 어느 순간 깨닫게 된다. 세상은 그대로인데 나의 반응만 달라졌다는 사실을. 이것이 바로 리셋의 진짜 의미다. 삶의 문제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문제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기반을 되찾는 것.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의지나 정신력의 문제라고 말해왔다. 하지만 이 경험은 다른 질문을 던지게 만든다. 우리는 과연 어디까지 스스로를 믿고 있는가? 몸의 회복력, 생명의 지혜, 그리고 인간 안에 내재된 조절 능력에 대한 믿음 말이다. 이 이야기는 초인이 되는 법이 아니다. 최적의 인간으로 돌아가는 길이다. 이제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에게 질문을 남긴다. 삶의 어려움 앞에서 당신은 무엇을 믿고 있는가? 과학인가? 경험인가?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한다고 느끼는 어떤 힘인가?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흔들림을 남겼다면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달라. 특히 삶 속에서의 믿음과 신념에 대해 당신은 어떤 입장에 서 있는지 솔직한 의견을 나눠주길 바란다. 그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시작이 될 수 있다.